기억파단자. 앨리스 죽이기, 클라라 죽이기의 작가로 유명한 고바야시 야스미의 소설이다. 수십 분밖에 기억을 지속하지 못하는 병에 걸린 주인공 타무라 니키치와 인간의 기억을 조작할 수 있는 초능력을 가진 키라의 대결을 다룬 소설로 인간의 기억이란 것이 과연 믿을 만한 것인지를 생각해 보게 하는 소설이다. 주인공 니키치는 전향성 기억상실증에 걸려 기억이 수십 분 만에 리셋이 되어 병을 앓기 전에 일로 기억이 되돌아간다. 그는 자신의 증세 때문에 항상 자신의 상태와 중요한 일들을 노트에 적어서 항상 가지고 다니며 필기를 한다. 전철을 타고 가다가도 기억이 리셋이 되면 노트를 읽으며 자신의 상태를 알게 되고 리셋되기 이전의 상황을 파악하며 살아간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카페에서 이상한 남자를 만나게 된다. 그는 급하게 카페에 들어와 카페 안에 사람들에게 뭔가를 말하고 그 다음으로는 자신을 만지고 뭐라고 말을 하자 그의 말대로 그런 내용의 기억이 자신에게 떠오르는 것을 느낀다. 그를 추격해온 역무원들과 한 중년의 남자는 그 남자가 자신을 죽이려 했다며 카페의 사람들에게 그 남자가 카페에 방금 온 것인지 확인하지만 니키치를 포함해 카페 안의 모든 사람은 그 남자가 한 시간 전에 여기에 와 있었다고 증언하여 그 남자는 알리바이가 입증되어 유유히 카페를 벗어난다. 니키치는 자신의 이상한 느낌을 노트에 적어놓는다. 그리고 며칠 후에 그는 전철에서 대범하게 여성에게 성추행을 하는 그 남자를 보게 된다. 성추행을 저지하는 한 젊은 남자는 그를 다음 역에서 여자와 함께 내리게 하는데 이때 니키치도 함께 따라 내려서 그들을 관찰하는데 놀랍게도 성추행의 가해자인 남자에게 성추행을 저지하며 용감하게 그를 끌어내린 남자가 그에게 무슨 말을 듣고 나서 눈을 잠깐 부릅뜨더니 그 성추행범에게 용서를 빌며 그에게 끌려서 지하철 역무원실로 가는 것을 본다. 그리고 잠시 후에 성추행범은 혼자 역무원실을 나와 어디론가 가버리는데 니키치는 역무원실로 들어가 무슨 일인지 묻자 성추행범을 제지한 남자가 성추행범이 된 어이없는 상황을 보게 된다. 자신의 기억에 문제가 있어 니키치는 역무원실에서 나오는데 한 노부인이 그에게 어떻게 된 것인지 묻는다. 자신도 전차 안에서 성추행을 목격하고 따라 내린 것인데 어째서 성추행범이 추행을 제지한 남자를 끌고 역무원실로 갔다가 그냥 나오는 것인지 궁금했던 것이다. 니키치는 이 사건을 자신의 노트에 적어 놓고 그 치한이 사람의 기억을 바꿔놓는 능력을 지녔다는 사실도 노트에 적어 놓는다. 니키치는 화법학원에 다니는데 그 치한이 그 학원에 나타나게 학원 건물에서 사람이 추락해서 죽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한 남자가 사람들을 붙잡고 뭔가를 말하는데 다들 그 남자가 말한 내용과 일치하는 기억을 갖게 되는 것을 목격한다. 니키치는 사람의 기억을 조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으므로 그 남자가 그 기억 조작자임을 감지한다.
그리고 그는 매일 리셋되는 기억력에도 불구하고 그 살인마를 막기 위해 분투하는데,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기억이 수십 분 밖에 지속되지 않는 장애를 지닌 주인공과 사람의 기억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살인마의 대결로 한 편의 영화처럼 흥미롭고 재미있는 소설이다.